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제품을 소개하는 RankingPlanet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시월 세일이 칠 일까지 진행 중이니 쿠폰 결제 할인 이용하세요. 세일 때 관심 가져 볼만한 제품들 준비해보았습니다. SJCAM C300 액션 카메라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듀얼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전면과 후면에서 화면을 모두 확인할 수 있어 셀카나 브이로그 촬영에 편리하고 천팔십 피 해상도의 육십 에프피에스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유로운 안정화 기능 덕분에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죠. 방수 기능까지 지원되어 수중 촬영도 문제없고 추가 배터리가 제공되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지만 마이크 음질은 다소 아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영상 촬영이나 여행, 스포츠 기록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듯하네요. GMKTEC 엠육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한 미니 피씨로 육 코어 십이 스레드 씨피유를 제공하며 성능은 칠천칠백삼십오 에이치에스보다 약간 낮고 오천칠백 유보다는 좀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내장 그래픽은 육백육십 엠으로 베가 시리즈와 비교해 월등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디디알오 램이 장착되어 있으며 엠 닷 투 이이팔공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슬롯이 하나 더 있어 확장이 가능하죠. 와이파이 육, 블루투스 오 점 이도 내장되어 있어 최신 무선 연결 환경을 지원합니다. 포트 구성은 에이치디엠아이, 디피, 타입씨, 유에스비 삼 점 이, 유에스비 이 점 영, 랜포트 두 개, 오디오 잭까지 다양하게 갖추고 있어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대부분의 미니 피씨처럼 VESA mount를 지원하지만 발열 문제를 고려해 모니터 뒤에 설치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발열이 높은 모니터와 미니 피씨를 함께 두는 것은 좋지 않으니 다른 위치에 배치하는 게 더 적절할 듯합니다. GameSir X 투 휴대폰 게임패드는 게임 마니아들에게 필수 아이템 중 하나로 블루투스와 타입씨 또는 라이트닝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조작감과 그립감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다양한 버튼 구성이 여러 종류의 게임을 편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클라우드 게임과 구글 플레이의 다양한 게임을 지원하니 구매 전에 지원되는 게임 리스트를 꼭 확인해보세요. 디자인, 클릭감, 그리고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이 제품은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혹시 어디서든 노래방 분위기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휴대용 듀얼 마이크가 그 해답이 될 겁니다. 이 제품은 스피커 본체에 마이크를 넣어 충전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하고 완충 시 약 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피커는 크지 않지만 실내에서 사용하는 데는 충분한 사운드 출력을 제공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로 노래방 반주 재생인데요. 블루투스 무선 연결로 스마트폰과 손쉽게 연동해 유튜브의 노래방 채널 음원이나 애플 뮤직 같은 보컬 음소거 기능을 지원하는 어플을 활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일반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죠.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 어디서나 노래 부르고 싶은 분들에게 딱 좋을 듯 싶네요.
엘구백 드론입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날며 멋진 항공 영상을 촬영하고 싶으신가요? 이 드론은 사 케이 듀얼 카메라를 탑재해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을 제공하며 실시간 전송 기능으로 바로 눈앞에서 보는 듯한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일 점 이 킬로미터의 조종거리를 지원해 멀리 있는 풍경도 놓치지 않고 담아낼 수 있죠. 지피에스 기능이 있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신호가 약해질 때 자동 복귀 기능으로 안전하게 귀환합니다. 실내에서도 광학 흐름 포지셔닝과 고도 유지 기능을 통해 흔들림 없이 비행할 수 있으며 제스처 촬영 기능으로 손쉽게 사진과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Follow Me 모드를 이용하면 혼자서도 멋진 영상을 제작할 수 있으며 최대 이십팔 분의 비행시간으로 긴 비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드론 비행의 재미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구백 드론으로 하늘을 나는 꿈을 실현해보세요. 배터리 교체가 번거로우셨다면 소샤인 충전식 배터리가 그 고민을 해결해줄 겁니다. 이 에이에이에이 리튬 배터리는 이천육백 밀리리터의 강력한 용량을 자랑하며 최대 천이백 회 이상 재충전이 가능합니다. 일회용 배터리와 비교할 때 경제적이고 환경에도 이점이 크죠. C타입 포트를 이용한 포인원 유에스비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일상의 편리함도 더해줍니다. 이제 더 이상 배터리를 사거나 처리하는 불편함은 잊어도 좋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점을 받은 이 제품은 많은 사람들의 일상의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소샤인 배터리로 더욱 편리한 전자기기 사용을 경험해보세요. 이미지본 십일 점 삼 인치 에이치 오십 카플레이 모니터는 구형 차량을 위한 훌륭한 업그레이드 옵션입니다. 안드로이드와 리눅스 기반 모델이 모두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는데요. 특히 이 모델은 여섯 가지 유아이를 제공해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새롭게 리뉴얼된 덕분에 더욱 안정적인 연결성을 자랑하죠. 전방 사 케이 블랙박스가 백팔십 도 회전하는 독특한 카메라를 탑재해 전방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까지 녹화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직관적인 연결과 빠른 부팅이 가능한 리눅스 기반 제품을 추천하며 맵 사용 위주로 카플레이를 활용하는 분들에게 제격입니다. 가격대도 합리적이어서 안드로이드 기반 모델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선택이 될 듯하네요. 유그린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십오, 십육 프로 맥스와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투인원 스탠드로 키 기술을 적용해 최대 이십오 와트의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십오 와트의 고속 무선 충전과 강력한 자력을 통해 안정적으로 기기를 고정하고 충전할 수 있죠. 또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아이폰과 에어팟 외에도 다양한 기기를 지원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릴 듯합니다. 혹시 더 편리하고 위생적인 쓰레기 처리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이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주방, 욕실, 변기 옆 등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과 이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이 쓰레기통은 비접촉식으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손이나 물건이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뚜껑이 열려 손을 더럽힐 일이 없죠. 요리 중에도 간편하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 또한 유브이 라이트 살균 기능이 있어 내부 세균 번식과 악취를 효과적으로 억제해 청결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 교체 걱정 없이 쉽게 충전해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쓰레기통을 자주 비울 필요가 없다는 점도 편리한데 기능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제품, 더 청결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좋을 듯 싶네요. 에잇비트두의 무선 조이스틱은 최신 홀 이펙트 기술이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컨트롤러는 스팀덱, 윈도우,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라즈베리파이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 가능하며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로 빠르게 페어링되어 편리합니다. 양방향 모드 스위치로 손쉽게 전환이 가능하며 Ultimate 소프트웨어를 통해 버튼 매핑, 스틱 감도, 진동 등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매크로 기능을 지원해 복잡한 명령도 쉽게 입력할 수 있죠. 이 조이스틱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즐겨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